하... 뭐야 이거. 힘의 균형이 왜 이렇게 늘어났어? 안해 임마. 병력을 좀 손실봤더니 힘의 균형이 순식간에 틀어졌네. 음. 자, 얘네가 어떻게 움직일지 봅시다. 군사동맹까지는 좀 그래 우리. <laughs> 그럴 순 없어. 캠퍼바트. 자, 빠르게 뛰어가서 제거해 줍시다. 이럴 줄 알고 내가 콜렉서니터를 여기다가 배치해놨죠. 이 지역에 점령하는 걸 방해하기 위해서.
Bring ruin.
아주 대단해. 높은 자신감이야. 바로 터트려줄게.
No, I am the lion.
음. 자, 그 사이에 친구들은 병력 한 번만 좀 채우죠.
I will My Lord Tzeentch agrees.
병력 좀 채웠다가 이동해야겠어. 아, 너 일로와. 병력 하나만 받자. 아, 조천 하나만 줘.
Now they will see power.
그리고 너는 여기 있고, 지그발트가 이동해야겠다.
My adoring hordes agree.
행군, 행군, 행군. 소모성 피해 없는 곳으로.
The gods direct me.
자, 접지, 힘흡수, 힘흡수.
Ready.
다음 턴에 병력 하나 더 채우면서 피 채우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는 다음 턴까지 피 채우면 될 것 같고, 그럼 바로 바스통성 터트리죠.
Need a boon.
기술은 얘가 먹었네. 제 생각엔 바스통성이랑 이 성들, 이 성들이 아마 돈이 엄청 많을 거예요. 저는 속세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돈이 많이 필요해요. 추가 생산 끝나는 대로 행군해가지고 위쪽까지 올라갑시다. 피를 좀 빨리 채우고 와야겠어. 우드엘프랑 저는 그냥 불가침 정도의 친분? <laughs> 더 친해질 수가 없어. 그럴 수 없어. 또 너냐? 미쳐버리겠네, 얘 때문에. 이거 뭐야 이거? 죽여달라는 건가? 제정신이야? 야, 아무리 군대 차단을 했어도 여기까진 간다 내가.
브레토니아 무리하네. 빈땅 점령하고 다니다. 바로 터트려주죠. 지겨워. 얘네 이제 지겨워 이제. 얘네랑 직접 전투 계속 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어. 도대체 몇 번째야? 이런 탓 짤짤이 뛰고 있어. 저거 임마. 로앙은 내가 진짜 한 다섯 번 잡은 것 같아. 하고선 캠퍼바트 터트리죠. 그리고 자네는 병력을 하나 뽑읍시다.
You dare.
음, 추가로 뽑을 친구는 얘로 가고,
Let us corrupt.
친구는 여기까지만 하-,
Let's be about this. Fate decrees I move.
바로 이제 바스통성 공략을 이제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병력 준비되는 대로 둘이서 바스통성 칠 겁니다.
I foresee destruction.
물론 선방은 지급 알트로. 어, 지을 수 있는 건물이 있어? 어, 별로 필요한 건물은 없네요. 턴 넘기죠. 와, 진짜 이게 약간 하, 브레토니아가 여기서 지금 이렇게 비비기 들어오는 거에 나한텐 너무 짜증이에요. 빨리 가서 마무리 짓죠. 어, 카오스 세력은 뭐 하늘을 뚫고 나가네요. 왜 내가 너랑 신뢰하는 친구인데 이유 좀 알려줄래? 방위조약 안 한다고. 아, 어디 우-, 하, 브레토니아니 짱 먹어라 진짜. 근성이다. 인정한다. 이 정도면 진짜 근성이다. 이렇게, 이렇게 점령하고 다니는 거 보면은 너네 진짜 네, 이제 인정, 인정한다 진짜. 아니 도대체 하라는 우드엘프랑 전쟁은 안 하고 왜 여기까지 와가지고 점령, 점령을 하는 거야. 베어소닉 뭐해? 병력 뭐야, 한 군데도 없어? 한 군데라도 와서 여기 점령해야 될 거 아니야. 안 뺏기게. <laughs> 큰일이야. 베어소닉 땅 떠내놓고 뭐 점령을 할 줄 몰라서. 아, 소서로 드디어 돌아왔니. 어쨌든 뭐 죽여달라고 점령했네요. 죽여주죠. 음, 어차피 이쪽 전투는 자잘한 전투라서 제가 그렇게 신경을 그렇게 깊게 쓰면서 이렇게 막 전투 막 직접 전투하고 막 그럴 필요는 없어서.
I will not do as you ask.
자, 암살당하기 전에 <laughs> 튀자. 암살당하기 전에.
I move.
<laughs> 얘 진짜 완전 프로야. 얘 프로 저격수야. 얘한테 죽기 전에 빨리 튀어야 돼. 자, 병력은 준비가 됐네요. 칩시다.
Dark Prince wishes.
이동거리가 되니? 아, 다행히 되네요.
Invade!
병력이 없네? 튀었네? 부시죠.
어, 돈 많아.
Moving, father.
개만족.
Now. Mine eldritch eyes see.
친구 좀만 빠져. 저건 뭐야?
Never stop. Have my promise.
기술 방어에 좀 도움을 주려고 했는데 안 돼.
You wish spawned them. The gods direct me.
흑성 요새로 가자. 이 새끼가. 이거 재수 없으면은 양각인데?
Witness my beauty.
아, 브레토니아의 정, 저항이 거세네요. 아무래도 뭐 이제 본진, 본진이라서 그런가? 병력도 많아. 와, 망할, 아, 진짜 빡쳐. 암살 진짜. 나 영웅 하나도 못 쓰고 있어. 영웅 한 명만이라도 좀 제대로 쓰자. 넌 뭐, 얘는 뭐 다 뺏기네, 다 뺏겨.
Ready. Absolutely not.
부대 손실이 좀 있는데.
I am a lord of Bretonnia. Never!
Fool.
아, 남은 브레토니아의 영역이 얼마 안 되고 병력도 얼마 없는 것 같은데.
Dominance. Bring them to ruin.
병력은 많네. 자, 지속 누르고.
Kill them all. What?
솔직히 말하면 매번 브레토니아랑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소모전 전쟁하는 것도 지쳤어요, 좀.
Unleash chaos!
여기저기 왔다 갔다 진짜 보이는 대로 다 때려부시고 다니는 것도 빡세. 병이야, 이 정도면. 부시죠. 자, 이쪽은 정리됐고, 에버조츠. 어, 딴 쪽에 신경 쓴 사이에 뭐 피는 다 채웠네요. 가죠. 여기 무너뜨리는 데는 뭐 이럴 줄 알았어. 지금 뭐 한 판 한 판이 중요하니까. 한그라면 피 안 될 수 있니? 아, 여기까지 오면 피는 안 되겠다. 아우, 이 소모성, 소, 소모성 피해가 엄청 아파요, 생각보다. 다음 턴에 바덴호프는 폭발시키죠. 음,
Unleash chaos.
갑시다. 바스통 공략전입니다. 아, 생각보다 병력이 많네. 저는 좀 피해를 많이 입었어요. 가시죠. 오늘의 마지막 전투입니다. 이 전투를 끝으로 오늘은 음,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브레토니아의 저항이 거세요. 성에도 병력이 계속해서 빵빵하게 있고, 그리고 제 만렙법사들이나 뭐 만렙 있는 친구들은 뭐 벌써 막 다 골로 가가지고, 아, 그것만 아니면은 좀 할만할 텐데. 애들이 너무 많이 죽었어. 솔직히 지금 피도 없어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긴 해요.
All will be despoiled.
자, 일 부대. 어우, 성벽, 성벽 튼실한 거 보소. 생각보다 적, 성벽이 삼, 사, 튼실하네요. 아, 스폰도 많이 죽었어. 아까 자동 한번, 자동 한 바퀴 돌렸다가. 자, 들어가죠.
For the Chaos Gods!
일 부대는, 일 부대 사다리 타고, 이 부대 성문 뚫어, 삼 부대, 사 부대 날라와.
Dark Gods
자, 지원군은 이쪽에서 왔네요. 생각보다 이렇게 멀리?
Sorcerer Lord.
지원군 빨리 나와. 자, 오, 화살 진짜 엄청 쏘아댔기네.
Is our time.
자, 돌진!
Moving fast.
빨리 달려. 빨리 달려.
I go.
그리고 너, 너, 너 성문 뚫어. 너까지 성문 뚫어. 어, 확실히 군세가 세긴 하네. 올라가는데 손실 꽤 될 것 같은데? 뭐 그래도 다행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성벽에 만티코어가 잘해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너랑 너 빨리 떠. 빨리 와. 오우, 쉣. 오, 브레토니아 역시 물의 왕국. 요새에서도 물이 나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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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이거 또 성문을 또 쳐 열고 있어. 또 나 페이크 치려고. 문 부셔, 문. 자, 우리 병력들이 올라가고 있네요.
Get away!
여긴 벌써 올라왔네? 잡어. 그래도 마법 하나만 쓰자.
자, 친구들 성벽 타. 자, 뚫었네요. 스폰들이. 들어가, 들어가. 스폰들. 스폰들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니네 뭐해? 문 부시라니까 헛짓거리 하고 있어. 문 부시라니까 뭐 하는 거야 대체. <laughs> 이상한 짓 하고 있어. 자, 니네 여기 잡아. 엄청 쏴대네. 내려가, 내려가.
Deliver slaughter!
내려가고, 만티코들 공수 잡고 싶은데 잘못 잡았다간 아래서 다, 다구리 맞을까봐 못 잡겠다. 자,
They will succumb!
친구 마법 쓰자. 마법 하나만 써줘. 자, 성벽으로 애들이 올라오네요. 자, 일 군단이 정면 돌파하자.
Dogs!
너네 성벽 조지고.
Weaklings!
자, 여긴 성문 열렸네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전선이 혼란스러워요. 지금 애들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지금 뒤엉켜가지고 힘들어 죽겠어. 야, 들어와. 어이씨, 왜 이렇게 뒤엉키는 거야?
Slay every mortal!
초친 일로와. 니네는 얘네 잡고.
All will be despoiled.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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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성벽 니네 빨리 좀 올라와라, 야. 소손 여기 잡고. 망할 놈의 씨. 자, 전병력 여기 도와줘, 여기. 얘는 그냥 버리고 쟤는 그냥 무시하자. 활 엄청 쏘네, 짜증나게. 니네 여기 잡고. 자, 빨리 와, 도와줘. 아, 여기 엄청 버티네, 짜증나게. 빨리 대충 죽지. 해키는 뭐 하는 거야, 근데? 아, 해키는 놀고 있었어? 니네 니넨 왜 헬캐논 안 쏘는 거야? 냅다 갈기라고 그냥.
Tremble, mortals!
Moving! This world will die!
자, 니네 잡아.
Slaanesh is for vast glory!
너도 일로와.
Very well.
당최 마법을 쓰거나 뭐 그럴 수가 없네. 아, 화살 엄청 쏘네 진짜.
The Blood God!
빨리 가자.
Move fast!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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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그냥. 여긴 아직도 아직도 이러고 있냐?
Obliterate them!
빨리 좀 잡자.
Slaughter!
전투 힘들어진다. 점점 시간 오래 걸리니까 짜증난다.
Since its wound!
야, 영웅 좀 잡자, 영웅.
Chaos God!
이번에 생각보다 손실이 좀 있는데? 의외로 손실이 엄청 큰데? 자, 적 영웅, 적 장군 한 명이 죽었네요. 얘 잡아, 얘. 얘 다구리 쳐, 얘. <clears throat> 자, 저기 패퇴하네요. 끝났습니다.
Do not fail me!
생각보다 손실이 컸어요. 이렇게까지 손실이 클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백 마리나 죽었어? 뭐 그래도 상대편 뭐 천오백 마리 잡았으면 뭐 괜찮긴 한데, 아, 그래도 생각보다 피해가 좀 있었어요. 더 여유롭게 잡을 거라 생각했는데 바스통성은 무너졌습니다.
We shall weave the fates. The gods direct me.
잠깐만, 좀 뭐. 아, 소모성 피해. 자, 저긴 땄고, 너도 체력 끝났고, 누구 레업했니?
I destruction.
아, 너 집결하라. 파메르 군대, 궤변, 파메르 군대. 자, 착실히 브레토니아 군세를 멸망시키고 있습니다.
Simpering fools!
노관심이야. 우드엘프 더 이상 확장하지 말아라. 난 너희에게 확장을 허락하고 싶지 않다. 니네가 확장으로 되려면은 널 진짜 짓밟아야 돼, 내가. 그러면 내가 뱀파이어 군세를 멸망시킬 수가 없어. 뱀파이어의 도움을 받아야 되거든, 그럼.
더 이상 확장하지 마. 난 니네가 그대로 거기 찌끄러져 있다가 전멸하길 바란다. 음, 자, 이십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여기까지 오면 되겠다. 지속적으로 브레토니아의 확장을 부수고 있는 건 참 좋은데 너무 지겨워. 저기서 저러고 있는 게. 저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Moving.
오, 우리 베오드링손 내가 점령하면 바로바로 와서 그냥 다
Eldritch eyes.
Witness my beauty.
처먹는데? 아주 만족해요. 난 저런 플레이를 원했어. 자, 아름다운 바스통성을 점령했고 여기는 카오스 영지가 또 돼가고 있네요. 아, 과연 이 친구가 얘를 잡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못할 것 같고, 바스통성은 아, 병력 구성 좀 바꿀 수 없니 니네?
The Northmen come!
언제까지 이 병력으로 상대할 거야? 여기는 어때?
The tribes gather.
아유 씨, 진상아, 니넨 정말 병력이 진짜 꿈도 희망도 미래도 없구나. 아니 무슨 카오스 성소만 짓지 뭐 병력이 없어. 매번 이런 식으로 전투를 <laughs> 가슴이 아픈다. 병력, 병력 그 구성 자체가 지금 시대의 애들을 이길 만한 구성이 아니라서. 음. 자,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내일 정도면 브레토니아를 밀 수 있겠네요. 시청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하고요. 내일 다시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